제가 사실은 이것저것 오늘 좀 바쁜데 아무리 바빠도 할 일은 해야 되겠습니다. 세평 사무실서 반평생 12억을 쾌척한 구두수선공, 이걸 보고 제가 느낀 바를 해야 되겠습니다. 얼마나 많은 이슈가 있으나 지금 그거는 하도 그 이슈가 이슈 오고 뭐 남북관계 혹은 뭐든 그런 거는 눈에 안 들어옵니다. 제가 이런 거. 김병양 씨, 소공동 롯데백화점 본점 김병양 씨. 자, 우선 제가 이렇게 12억을 쾌척한 그 전남대에 기부를 했답니다. 성질 급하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미리서 말씀드리죠. 제발 이런 기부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가슴이 좀 미어집니다. 그리고요, 이런 기부는 좀 거절권도 있었으면 좋겠어요. 거부권. 이제부터는 그만 일하시고 놀러 다니십시오. 맛있는 거 잡수십시오 하고 권하는 법안이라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요, 정말 그냥 기분이 정말 안 좀 미어지고 눈물이 납니다. 이런 하면은 이분들도 맛있는 거 먹고 놀러 다닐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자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김병양 씨 84세입니다. 전남대에 기부를 했습니다. 슬하에 사남매가 있지만은 아무도 모르게 기부를 했어요. 그 사남매는 신문을 보고 알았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제는 인정을 하겠죠. 그러나 사람이 인지상정인지라 물론 일부러 이렇게 기부하겠다 그러면 분란이 있었겠죠. 그래서 이렇게 했으리라고 봅니다. 또 자녀들 입장에서는 섭섭한 것도 있을 겁니다. 물론 언론에는 괜찮다고 하지만. 자, 이분은 중학교도 진학을 못했어요. 그래서 그 식용유 공장을 다녔고, 그 다음에 그 식용유 공장이 전남대 근처에 있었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전남대 기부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서울로 이제 상경해서 아이스크림 배달도 하고 석유 배달하고 얼음 배달하고, 그 다음에 1970년대에 들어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구두 수선 가게를 인수해서 지금에 이릅니다. 그 얼마나 염색 가격이 독하던지 지금도 기억이 생생했다고 합니다.
그리고 지금 소공동이죠. 롯데 소공동 롯데백화점이 있는 데 있으니까 얼마나 많은 유명인사가 오겠습니까? 그런 고객들도 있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아내는 81세인데 현재 치매를 앓고 있답니다. 그리고 이분이 소원이 생애 딱 한 번 손잡고 아내와 여행을 가고 싶다고 합니다. 제가 이 말씀을 듣고 아까 기부 거부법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한 겁니다. 이렇게 언론에서요, 너무 이렇게 미화하는 기사를 써도 안 되는 거예요. 제 말씀을 듣고 수천 가지 악플이 달려도 저는 할 수 없습니다. 전혀 신경을 안 쓰겠습니다. 그런 말에. 이분들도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고난이 있지 않습니까? 84세가 될 때까지 중학교도 못 갔으면 거의 70년을 일했다는 얘기입니다. 15세 때부터. 전남대 근처에서 공장을 했을 때 얼마나 부러웠겠어요. 뭐 책 여기 나오네요. 책, 그 대학생들 딱 책 들고 가는 거 있잖아요. 고등학교만 나와도 그렇게 책 들고 나간 사람들이 가슴에 한이 맺힌다고 합니다. 못 배운 한을. 이분은 얼마나 그랬을까요? 그래서 못 배운 한을 풀어드리려고 전남대 기부했을 거예요. 그런 내용은 안 나오지만. 근데 이분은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이제라도 정말, 이분은 이럴 거 아닙니까? 나는 일을 해야 건강해. 뭐 이게 천직이야. 별소리 다 하겠죠. 그러나요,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은 거예요. 정말 가서 그 제주도 여행도 가보고 돌아가셔야 될 거 아닙니까? 해외여행 한번 가봐야 될 거 아니에요. 아내는 이미 치매를 앓았잖아요. 지금 가도 늦었잖아요. 이런 기사를 미담이라고 전부 자꾸 기부를 유도하는 듯한 이런 기사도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. 기부는요, 정상적인 사람들이 정말 자기 생활이 되고, 물론 가난한 사람들이 더 기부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. 전체적인 제가 기부 문화를 폄훼하는 건 아닙니다. 저는 그런 사람들이 해야 한다고 보는 겁니다. 충분한 자기 생활을 유지해 가면서 그리고 남은 돈으로 기부해야 된다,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저는 제 지론이에요. 그렇지 자기 걸 다 던져서 자기 걸 희생해 가면서 기부한다? 그러니까 정의연, 윤명희 같은 그런 파렴치범이 생기는 거예요.
그래서 제발 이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이제는 좀 기부 좀 안 할 수 있도록 여기다가 좀 기자들도 이런 그 정말 미담인 것처럼 더 많은 부자들 그런 사람들은 안 하잖아요, 기부를. 저는 기부에 대해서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어요. 그러니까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이런 말도 안 하겠습니다. 제가 책임지지 못할 말은 안 하는 게 좋으니까요. 그러나 이런 분들한테 기부는 좀 안 받았으면 좋겠다. 왜? 여생은 그래도 따뜻한 밥 한 그릇, 호텔 뷔페 가봤겠냐고 이분들이. 그 다음에 해외여행도 좀 가보고 손잡고, 좋은 유람선도 한번 타보고, 저는 그랬으면 하는 거의 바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